DGM 이 점 이 다기능 전철 연삭기, 전환기와 분기기 유지보수를 위해 설계된 고성능 장비입니다. 약해진 레일 손상을 복원하고 가장자리와 표면 프로파일을 정밀하게 다듬습니다. 휠과 레일의 접촉을 최적화하여 소음을 줄이고 주행의 안정성과 편안함을 높입니다. 작업 효율이 뛰어나며 가볍고 휴대가 편리합니다. 안전하며 조작이 간단해 작업 인력을 절약하고 비용을 절감합니다. 레일 끝단의 프로파일을 정밀하게 복원하고 연삭 품질을 한층 향상시킵니다. 지엑스 오십 가솔린 엔진 장착, 출력 일 점 사칠 킬로와트의 분당 팔천오백 회 회전 속도, 스핀들 속도는 분당 오천오백 회, 컵형 연삭석 크기 백십 곱하기 사인 이십이 곱하기 사인 오십오 밀리미터, 전체 무게는 이십이 킬로그램, 크기는 팔백삼십오 곱하기 사인 오백사십 곱하기 사인 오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